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프로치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통 레슨을 받으실 때 되게 체중을 왼쪽으로 많이 실어주시고 그리고 채도 되게 많이 앞쪽으로 하는 분들이 많이 보이세요. 대부분 이게 다음 블로우로 칠 수 있게 하기 위함의 목적인 것 같은데, 이게 너무 심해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탄도도 안 나오고 박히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. 원래 클럽 자체는 이렇게 전체적인 지면을 닿았을 때 이렇게 바닥에 거의 골고루 딱 바닥에 닿아 있어야지 되는데, 이게 예를 들면 너무 앞쪽으로 가다 보니까 이쪽 앞에 리딩 엣지 부분이 많이 서버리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채가 많이 박혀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라이가 안 좋을 때는 공만 딱 맞출 수는 있지만 탄도가 보장이 안 되고요. 그리고 모래 같은 데서는 오히려 약간만 뒷땅을 쳐도 같은 풀썩하는 공이 풀썩해버리는 그런 공이 나오기 십상입니다. 그래서 원래는 채를 이렇게 지면에 전체적으로 닿았을 때, 전체적으로 이렇게 닿았을 때 채가 이런 식으로 기울어져 있거든요. 왼쪽으로. 그렇게 셋업을 쓰셔야 돼요. 그래야지 이 바운스를 이용해서 한 다음에 바운스를 이용해서 그대로 이렇게 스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박히지도 않고 너무 걷어치지도 않고 하는 그런 형상으로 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치시다 보면은 너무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앞쪽으로 많이 가게 돼요. 아니면은 좀 이렇게 돼 있거나, 아니면 너무 이걸 똑바로 한다거나, 이걸 똑바로 하게 되면 크게 상관없는데 치면서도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약간 이 채 모양대로 놓게 되면은 이렇게 왼쪽으로 약간 기울어져 있거든요. 거기서 그대로 그립을 잡으셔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스윙을 하셔야 그 채 고유의 로프트를 가지고 어프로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체크를 한번 어드레스 때 어떻게 돼 있나 한번 해보세요.